자, 그러면 단기납 종신보험은 정말로 어떻게 생겼을까요? 어떤 구조일까요? 자, 이 단기납 종신보험은 사실 이 문제점을 지적한 게 우리 협회가 아니고 회계협회에서 문제 제기를 심각하게 했던 겁니다. 즉, 이 상품은 보험사 입장에서는 어떻게 처음에 설계를 했느냐. 5년 이내에 해지를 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생명보험의 경우 50%를 깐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근데 그 50%를 깐다 손 치더라도 보험가입자의 일정 수가 해약을 할 것이다라고 가정을 했습니다. 해약을 하면 그게 다 돈이거든요. 보험사 수입이죠. 다음에 10년 후에 다 찾아갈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정 수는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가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험사 입장에서는 이 상품을 팔면서 일정 정도 5년 이내에 해약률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. 또 하나는 10년 후에 일정 정도 유지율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. 근데 그 가정대로 해약률과 유지율이 안 나오잖아요. 보험사가 손해나는 거죠, 크게. 특히나 10년 후에 유지율이 생각보다 안 나온다면 그야말로 보험금을 일시에 지급해야 되기 때문에 재정건전성뿐만 아니라 단기 유동성 문제에 봉착하게 되는 거죠. 이게 사실 단기납 종신보험 위기의 본질입니다. 자, 이것이 어떻게 위기의 본질이 이 구조에 있는데 판매에서 문제가 있었다는 말입니까? 근데 회계학회에서는 이런 얘기도 합니다. 이 문제를 회계학회가 처음에 찾아낸 게 아니고요. 미국에서 이와 유사한 상품을 팔았던 전례가 있었다는 거예요. 그런데 그 회사들이 다 망했다는 겁니다. 바로 이 구조적 함정에 빠져서. 근데 그걸 우리 보험사가 팔았다는 거죠. 이게 위기의 본질입니다. 위기의 본질. 특히나 더 황당한 일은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작년에 돈도 많이 버시긴 했지만 보험사들은 그야말로 난리가 났습니다. 성과급 잔치로. 왜냐하면 사상 최대의 이익을 얻었다고 그거를 딱 회계장부에 2023년도 이익으로 잡은 다음에 그 이익만큼 성과급 잔치를 한 거죠. 뭐 200% 심지어 300%까지 했다는 회사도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.
자, 그런데 이 이익을 잡았던 계산식이 뭐였느냐? 자, 이 상품이 5년 이내에 일정수가 해약할 거라는 가정 위에서 이익을 산정한 겁니다. 10년 후에 일정수가 계속 유지할 거라는 가정하에 이익을 산정한 겁니다. 그래놓고 다시 2023년도 이익을 딱 이렇게 잡아놓은 거죠. 근데 그대로 안 나오면 어떡합니까? 그리고 그대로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저라도 그걸 해지하겠습니까? 정말로 아무리 돈이 급하더라도 절반이 날아가는데. 그 다음에 10년 후에 이자 붙고 비과세까지 붙었는데 그걸 계속 묻어둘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? 자, 이래서 이 회계학회에서 당신들 보험사들이 이렇게 이익 산정해놓고 성과급 산정한 건 문제 있다라고 지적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? 저는 이게 정말 이제 중요한 문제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. 우리 여러분들 이 단기납 종신보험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조의 문제이지 판매의 문제는 아니라는 거. 여러분들 스스로 자기 확신 가지셔야 됩니다. 저희 협회에서는 이 부분 계속해서 언론 여러분들 다음에 혹시 당국에도 질문을 해온다면 저희 입장 정확하게 견지하면서 저희가 대처하겠다는 점 말씀드립니다.